안녕하세요. 배신의 후리지아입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나와 시어머니. 너 주변에 사람 없어? 좋은 사람 많잖아. 그럼 우리 땡땡이 소개 좀 시켜줘. 아주 그냥 이모가 맨날 죽는 소리 한다. 애가 여자 만날 생각을 안 한다고. 좋은 사람 많긴 한데 어머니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현실적으로 이모님 아들 여자 소개시켜주기 좀 그렇다고. 뭐? 아니 너 아직도 그 말이니? 예. 너 지난번에도 이모 앞에서 대놓고 말을 하더니 내가 한 소리 하려다가 말았는데 버릇없이 그게 무슨 행동이니? 아무리 그래도 사람 앞에서 그것도 대놓고 별로 좋은 조건 아니라고 말을 할 수가 있어. 그게 사실이니까요. 그리고 이모님 아들도 알고 있어요. 자기는 결혼 못할 거라고 하던데. 그런 게 어딨어. 너 지금 악담하니? 가족인데 넌 어쩜 이렇게 표독스럽게 말을 할 수가 있니? 이모가 남이야? 그리고 이모 아들이 남이야? 너한텐 도련님이 되는 거야. 저랑 가족인 건 어쩔 수 없는데 어머니 저는 사실을 말하는 것뿐이에요. 그리고 이모님 아들도 분명히 이야기했다고요. 하도 어머니와 이모님이 좋은 여자 소개시켜줘라 말씀을 하셔서 제가 물어봤다고요. 어떤 여자 스타일 좋아하냐고. 그랬더니 우리 땡땡이가 뭐라 그러디? 아, 자기는 결혼할 생각 없고 연애할 생각도 없다고 했어요. 무슨 자기 주제에 결혼을 생각하냐고. 자기는 그럴 형편 되지 않으니 어머니와 이모님이 아무리 말씀하셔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라 하던걸요? 뭐? 땡땡이가 정말 그랬어? 아휴, 정말 젊은 애들 생각은 도통 이해할 수가 없어. 아무리 이것저것 포기하는 세대라고 해도 홀 엄마면 얼른 장가를 가서 며느리 보고 손주 보여줄 생각을 해야지. 그래서 너는 뭐라 그랬니? 따끔하게 혼을 내지 그랬어. 제가 무슨 자격으로 감히 도련님씩이나 되는 분을 혼을 내겠어요. 알겠다고 했어요. 그리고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겠다고도 했고요. 어머니 집신도 짝이 있다고 하잖아요. 생각 언젠간 바뀔 수 있는 것이고 제 주변 사람이 아니라 이모님 아들 주변 사람을 만날 수도 있는 건데 왜 자꾸 제게 중매를 강요하세요? 네가 너무 적극적으로 나서질 않으니까 하는 말 아니야. 그리고 기본적으로 우리 땡땡이가 현실적으로 좋은 여자 만날 가능성이 적다고 판단을 하고 있고. 예, 사람 인연이라는 게 그런 게 아니야. 다 인연이 있고 아무리 우리 땡땡이가 조건이 좀 그래도 여자가 좋다고 하면 그 집 부모들도 어쩔 수 없이 허락을 할 수밖에 없어. 네 주변에 좋은 사람 많다는 거 잘 알아. 다들 대기업 다니고 좋은 학교 나온 애들 뿐이잖아. 후배 중에 가장 괜찮은 애로 중매 한번 서봐라. 우리 땡땡이 정도면 괜찮잖아. 애 구김살도 없고 그리고 다정하고.
어머니, 그만 이야기하세요. 제 주변에 이모님 아들 소개시켜줄 만한 사람 없어요. 그리고 죄송하지만 제 생각은 변함없어요. 이모님 아들 중매 섰다가 아, 무슨 욕을 얻어먹으라고. 어머니, 제 입장 곤란해지지 않게 중매서라는 그 말 좀 중단하시죠. 제가 이렇게 부탁드릴게요. 제 얼굴 보일 때마다 중매를 서라고 하는 시어머니와 시이모님입니다. 주변에 좋은 여자 있으면 이모님 아들 소개 좀 시켜주라고요. 이모님 아들 좋은 사람이죠. 다정하고 자기 엄마 위할 줄 알고 남편이자 친구이자 아들이자 애인까지 그 역할 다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만일 여자를 만나서 결혼을 하게 되면 그 누구보다 그 여자 아껴주고 사랑해줄 남자라는 거 잘 알고 있어요. 그런데 가장 큰 걸림돌은 바로 이모님입니다. 답 나오시지 않나요? 한 번은 제가 이모님 아들에게 물어본 적이 있어요. 독립을 염두에 두고 있냐고요. 정말 이모님 앞에서 물어봤다가 저 그날 완전 죽일년 되었었습니다. 독립이란 말은 왜 꺼내는 것이고, 그리고 네가 뭔데 우리 아들과 나 사이를 갈라놓으려고 하는 것이냐고 막 따지더라고요. 방방 뛰면서 화를 내길래 저도 그랬습니다. 다 큰 자식 끼고 사시는 게 아니라 독립을 해야지만 연애도 쉽고 엄마와도 어느 정도 거리를 두는 연습을 해야 하지 않겠느냐. 회식할 때도 친구들과 약속 있을 때도 이모님 몸 조금만 불편하면 바로 이모님 아들 부르는 것을 알고 있는데 자유를 주면서 연애를 하라 말을 해야지. 얼른 독립을 시키셔야 며느리 보시는 것이라고 말을 했었죠. 좀 주제넘죠. 저거 이모님 아들이 시킨 겁니다. 자기 엄마 앞에서 바른 말 좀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숨통을 조여와서 살 수가 없다면서 말이죠. 저런 분이 미래의 시어머니가 될 수도 있는데 제가 어떻게 여자를 소개시켜 줄 수가 있겠어요. 욕 한 바가지가 아니라 아마 평생 저를 저주하게 될 텐데. 그런데도 본인들의 사정을 모르는 게 바로 시어머니와 이모님입니다. 마냥 자기들은 좋은 사람이라 하고 며느리 들이면 잘해주고 신경 전혀 안 쓸 거라고만 합니다. 다른 사람들 눈에는 다 보이는데 왜 그분들 눈에만 보이지 않는 걸까요? 답답하기만 하네요. 나와 시이모님. 여자 소개시켜줘. 우리 아들도 이젠 장가 가야지. 그리고 지난번에 나한테 실수했잖아? 우리 아들 조건 안 좋다고 내 앞에서 말한 거 내가 용서해 줄 테니까 나한테 미안한 마음 들면 어서 여자 하나 소개시켜줘. 현모양처감으로 말이지. 어머님께 못 들으셨어요? 이모님, 저는 이모님한테 잘못한 게 없다고 생각을 해요. 사실을 이야기했을 뿐인데 제가 뭘 잘못했다는 거죠? 용서하실 필요 없으니까 그 용서 집어 넣어두세요. 그리고 소개시켜줄 여자 없어요. 저한테 그만 말씀 좀 하세요. 우리 아들이 어때서? 인물 좋고 직업 좋고 다 좋은데 왜 소개시켜줄 사람이 없다는 거야? 혹시 우리 아들이 훨씬 더 좋은 여자 만날까 싶어 그러는 거야? 그런 식으로 질투하는 거 아니야. 사람이 그리 마음 쓰는 거 아니라고?
이모님은 왜 상황 파악을 못 하시는 거예요? 이모님 아들이 직접 제게 말을 했다고요. 저한테 이럴 시간에 이모님 아들과 대화를 하세요. 왜 결혼을 하고 싶어 하지 않는지, 그리고 왜 상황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는지 말이죠. 뭐? 중이 제 머리 깎는 법 봤니? 밀어주고 확 당겨줘야 끌려가는 법이지. 우리 아들이 너무 순에 빠져서 그런 거야. 지 상황이 어때서? 애가 워낙에 착하니까. 그리고 엄마 생각하는 마음이 너무 크니까. 엄마 두고 결혼하는 게 미안해서 그런 말 하는 거니까 신경 쓰지 말고 얼른 좋은 여자나 하나 소개시켜줘. 아, 이모님. 제가 딱 한 번만 말씀드릴게요. 우선 이건 일반화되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이모님과 이모님 아들 상황은요. 이모님 경제적으로 자립하실 능력 있으세요? 없으시죠? 그리고 아들의 독립 이야기만 꺼내도 파르르 떠시는 분이시죠? 그런데 결혼을 시키신다고요? 아, 데리고 살 작정이신가? 그리고 이모님 아들이 누군가요? 남편이자 아들이자 연인이자 보호자 아니에요? 그런 중요한 존재를 다른 여자에게 넘겨주실 수 있겠어요? 제가 이모님의 가족이니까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모님과 이모님 아들은 애착 관계가 심해도 너무 심해요. 결혼을 못하는 게 아니라 사실 결혼하면 안 되는 사람이죠. 이모님 아들은. 뭐? 내가 며느리 들이면 얼마나 잘해줄 건데. 그리고 나는 며느리 시집살이 시킬 생각 전혀 없는 사람이야. 사람을 뭘로 보고? 그리고 같이 사는 거야. 지들한테 더 이득이지. 내가 다 해주는데. 일하는 지들 입장에선 편하지. 그게 왜 마이너스가 된다는 말이니? 그리고 왜 내가 경제적으로 자립을 해야 하니? 우리 아들이랑 살 건데. 모든 여자들이 다 그렇게 생각하는 거 아니야. 개 중에 생각 똑바로 박힌 여자들이 있다고? 나는 그런 여자들을 소개해달라는 말이야. 그런 제대로 된 여자를. 제 주위엔 없다고요. 그런 제대로 된 여자들. 그리고 그건 제대로 된 여자가 아니라 호구를 바라시는 거죠. 요즘 세상에 그리 사는 여자가 어딨어요? 이모님 아들이 그러더군요. 귀한 남의 집 딸 고생시킬 일 있냐고. 자기 엄만 자기만 감당하면 된다고. 아직도 모르시겠어요? 이모님, 좀 현실을 보세요. 이모님 아들은 결혼하면 안 되는 사람이고 이모님은 며느리 드릴 가능성이 아주 낮은 분이라고요. 이모님의 생각을 뜯어 고치기 전에는요. 이모님이 만일 여자라면 결혼하시겠어요? 홀 어머니 모시고 살아야 하는, 홀 어머니와 애착관계 심한 그런 모자. 이모님이면 정말 하시겠냐고요. 그 후 이야기. 일반화시킬 순 없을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 대화를 듣고 계시는 많은 홀 어머니들 입장에선 괘씸하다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홀 어머니를 둔 아들들도 많은 고심을 하더라고요. 결혼하고 싶은데 엄마라는 존재가 걸림돌이 되는 게 아니라 심적으로 부담이 되는? 저는 이모님의 아들 입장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 그리고 만일 저라도 저런 상황이라면 결혼 망설여질 것 같아요. 그런데 당사자들만 모르네요. 말은 쉽죠.
신경 안 쓸 것이고 쿨한 시어머니 될 것이다. 그런데 저 또한 겪어보니 쿨한 시어머니 만나는 것은 하늘의 별 따기보다 어렵긴 하더라고요. 이모님께 너무 솔직하게 말씀드린 것 같아 죄송하지만 좀 아셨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당신이 어떻게 행동을 해야 우리 아들이 심적인 부담을 줄일지, 우리 아들 입에서 결혼 이야기가 나올지에 대해 생각을 좀 하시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어려운 문제이고 누구에게나 닥친 문제들이지만 한 번쯤은 이런 글을 보냄으로써 현실적으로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모님, 너무 신랄하게 말씀드려 죄송해요. 그런데 쉽지 않아요. 절대로요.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흔한 듯 흔하지 않은 우리들의 이야기, 지금까지 배신의 후리지아였습니다.